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미니 PC이자 NAS 시스템이 탑재된 미니 PC입니다. 무옵션부터 16기가 메모리, 1테라 SSD까지 선택 가능하고요. 참고로 N100 CPU와 AMD 5825U CPU 선택도 가능합니다. 미니 PC이자 NAS 네트워크 시스템 기능을 탑재된 모델로서요. 기존의 미니 PC와 달리 3.5인치 하드디스크를 2개까지 추가 탑재가 가능합니다. 시놀리지 NAS가 워낙 고가에 판매가 되고 있기에요. 헤놀로지란 해킹된 OS를 통해 네트워크 구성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미니 PC이면서 저렴하게 NAS 시스템 꾸미고자 하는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자체 전력 소모도 적기 때문에 24시간 내내 작동하기 안성맞춤이죠. 여기에 미니 PC로서의 활용도 준수하기에 이 제품 찾는 분들 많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NAS 구성을 하고 사용하고 있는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2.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PD65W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Essager 20000mAh 보조 배터리인데요. 은근히 용량별 출력별로 촘촘한 라인업을 구성하고 있네요. 20000mAh 용량의 PD65W면 활용성이 가장 좋은 환경이죠. 여기에 가격도 저렴한 편이다 보니 환율이 아쉽긴 하지만 가격 좋습니다. USB-A 포트와 USB-C 포트 각각 한 개씩으로만 구성되어 있고요. USB in/out 65W 출력 갖추고 있어 보조 배터리 자체 충전도 빠릅니다. LED 디스플레이 채용에 고속 충전과 배터리 잔량 확인 가능하고요. 디자인은 가장 평범한 베이스 디자인을 사용하고 있네요. 비슷한 금액대의 다른 제품은 출력만 65W를 지원하고요. 자체 충전은 낮은 25W 수준인 제품이 꽤나 많습니다. 꼭 구입하실 때 in/out 모두 65W 출력을 갖춘지 꼭 확인하세요. 넘버 3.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 R36S보다 더 인기 좋은 제품이에요. 4.96인치의 와이드 화면 비율에 1280 720 해상도 갖췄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형태의 비율 제품이라서요. 게임을 와이드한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겠네요. 오픈소스인 리눅스 기반으로 무드 LED 제공하고 5000mAh 배터리 탑재. 최대 5시간 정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1W 2개의 빌트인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하고 있고요. 무려 22종류의 에뮬레이터 구동이 가능해 게임에서만큼은 다른 기종과 비교해도 될 만큼 굉장히 많은 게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게임 메모리 선택 구매 가능합니다. PSP 게임까지 지원하니 가성비로는 가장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넘버 4. 16인치 휴대용 모니터 중에서 가장 괜찮은 제품이죠. 제우스랩 16인치 P16K 모델입니다. QHD 해상도인 2560에 1600을 갖추고 있고요. 144Hz 주사율로 게임 환경에서도 높은 주사율 유지해줍니다. 500니트 밝기, 100% sRGB, 76% NTSC, 1200대1 명암비 갖췄어요. 풍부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 전천후 활용성 좋은 모델입니다. 크기와 색감까지 두루 우수한 스펙을 갖추고 있는 모델로서요. 콘솔 게임뿐만 아니라 데스크탑 보조 배터리나 노트북 듀얼 모니터까지요. 여러 환경에서도 꽤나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IPS 디스플레이에 BOE 패널 사용하고 있습니다. 3ms 응답 속도를 통해 잔상 없는 쾌적한 환경 보여줍니다. 터치는 지원하지 않는 모델인데 은근히 터치 지원하는 모델도요. 노트북 듀얼 정도에서나 터치 작동을 할 뿐 다른 환경에선 터치 지원하지 않습니다. 터치 없는 가격대로 저렴하면서 높은 스펙 갖춘 제품 구매를 추천합니다. 넘버 5. 옵션 상품엔 2만 mAh와 25,000mAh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량에 따라 최대 PD 충전 속도 차이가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출력 고른 제품으로 인기 많은 UGREEN 제품입니다. 단일 최대 PD 140W 출력 갖추고 있고요. 안정성과 과전압, 과전류, 과충전 보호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3에 들어가는 동일한 배터리 셀 사용하기로 유명하죠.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환경에선 꼭 필요한 제품인데요. 독특한 점은 저출력 모드를 제공해 애플워치나 무선 이어폰 등 저출력 충전을 필요로 하는 제품에 맞게 저전류 모드도 갖추고 있네요. 비슷한 제품 중 용량 크고 최대 출력 속도 가장 빠른 제품입니다. 가격을 고려했을 때 PD 보조 배터리 중 가성비는 좋은 편입니다. 넘버 6. 스위치 hot swap이 가능한 기가 막힌 마우스 소개해드려요. Incott G23 마우스로 일반 버전과 프로 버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모델에 따라 PAW3395 센서, PAW3950 센서 탑재했습니다. 프로 모델이 더 고급 센서를 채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 플래그십 마우스에 PAW3395 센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한층 더 고급 플래그십 센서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4K와 8K 리시버를 통해 최대 polling rate 8000Hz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독특한 것이 바로 스위치 hot swap을 지원합니다. 키보드처럼 마우스 클릭 스위치 교체가 가능해서요. 클릭 문제가 있을 때 교체가 쉬운 hot swap 구조를 갖춘 모델입니다. 키보드에 이어 이젠 마우스까지 hot swap이 가능한 유일한 모델입니다. 로지텍 지슈라와 흡사한 디자인으로 이질감 적고 품질 좋은 마우스입니다. 넘버 7. 마키타 18V 배터리 호환되는 진공 청소기입니다. 디월트와 흡사한 디자인의 제품으로 인기 많습니다. 배터리 없는 상품 존재하기 때문에요. 범용으로 사용하는 마키타 18V 배터리 가지고 계시다면요.
배터리 없는 모델 구입하시고 배터리 필요하다면 제공 옵션 선택하세요. 15,000mAh 배터리에 최대 10만 파스칼 흡입력 보여줍니다. 750mm 먼지통 탑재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가정용 무선 청소기에 비해 월등히 저렴한 금액인데요. 성능은 가정용 제품 이상의 퀄리티 보여줍니다. 산업용 제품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긴 하는데요. 실성능은 꽤나 좋은 수준을 유지해 인기 많은 청소기입니다. 이 가격에서는 비교 대상 없을 정도의 가성비 굉장히 좋은 모델입니다. 넘버 8. 가로 형태의 멀티 도킹 스테이션이 아닌 수직형 제품입니다. 모니터, 맥북, 맥미니, 일반 노트북을 비롯해서요. 다양한 제품을 수직 형태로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도킹 스테이션으로 갖출 수 있는 모든 기능 갖추고 있는데요. HDMI, USB-C, USB-A, 이더넷 포트, SD, TF 카드 슬롯 제공합니다. 여기에 후면에 NVMe SSD 슬롯도 갖추고 있기에요. 외장하드 기능까지 갖춰 올인원 형태로 사용하기 좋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다양한 두께의 디바이스 거치 가능하도록 유동적인 그립 디자인 갖췄습니다. 책상 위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제품이기 때문에요. 부족한 포트를 활용할 때 덕지덕지 케이블이 지저분할 수밖에 없는데요. 깔끔한 수직형 도킹 스테이션에 거치한 후 다양한 포트 활용해보세요. 공간 활용과 거치 기능, 그리고 깔끔한 책상 공간까지 만들어줍니다. 넘버 9. 야외 캠핑용 보조 배터리인 앵커입니다. 파워스테이션으로 60000mAh 배터리 탑재된 모델인데요. 최대 20W 출력 지원하며 태양열 판넬 호환 가능합니다. 별개로 태양열 판넬 연결해 야외에서 파워스테이션 충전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도 견고한 편이고요. 손잡이 채용해 들고 이동하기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SOS 버튼 채용해 위급 상황을 알려주는 기능 갖췄네요. USB-C 최대 20W 상단 LED 램프는 3W로 작동을 하고요. 최대 42.3시간 사용 가능할 수준으로 오랜 시간 램프 사용도 가능합니다. 전면 디스플레이 통해 앵커 제품답게 reminding 그래프 제공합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 10배 더 긴 수명을 갖추고 있고요. 재충전하지 않고 1년 후에도 85% 충전율 유지합니다. 스마트 디스플레이 통한 배터리 잔량, 입출력, 전력, 충전 시간, 충전 모드와 같은 모든 정보 제공하는 인기 제품입니다. 넘버 10. 저렴한 가격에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HDMI를 사용할 수 있는 무선 HDMI 송수신기입니다. HDMI는 모니터나 노트북 등 정말 많은 곳에서 사용하는데요. 매번 TV나 노트북의 듀얼 모니터 또는 확장 모니터 이용할 때 HDMI 케이블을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했다면요. 해당 제품은 무선 제품으로 노트북과 TV에 각각 무선 HDMI 수신기를 연결하세요. 간단하게 무선으로 화면을 전송해줍니다. 송신기와 수신기로 구성되어 있어 빠른 속도로 전송을 해주고요. 최대 FHD 60Hz까지 비디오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해당 제품은 송신기 한 대로 최대 4대의 수신기를 인식하고요. 한 번에 여러 기기에 동시 출력을 원하는 분들에겐 가성비가 좋습니다. 보통 단일 연결만 지원하는 제품과 달리 최대 4대 동시 출력 지원에 가성비가 뛰어나고 활용비가 좋은 무선 HDMI 송수신기네요. 넘버 11. 메가히트를 친 HY300 미니빔 프로젝터의 업그레이드 모델이죠. HY320 모델과 HY350 모델로 화질과 밝기가 개선되었습니다. 그중 HY320 모델은 180도 회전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한 제품입니다. 390 ANSI native 1080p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HY300보다 화질과 밝기가 한층 더 개선된 제품입니다. 전반적인 구동 성능은 모두 업그레이드된 제품인데요. 빔 프로젝터에선 밝기가 절대적인 성능을 좌우하기 때문에요. 조금이라도 더 밝은 제품을 찾는 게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작보다 개선된 밝기와 native 1080p로 한층 더 화질 좋아졌고요. 듀얼 와이파이 6 지원과 블루투스 5.0, 180도 회전 지원합니다. 활용성은 거의 동일하며 좀 더 밝은 화질로 개선된 제품입니다. 넘버 12. 샤오미 미지아 제품인 H501 헤어 드라이기입니다. 나름 디자인 우수하고 성능 좋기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11만 RPM 고속 BLDC 모터 채용에 강한 풍속 보여주고요. 345g으로 비교적 헤어 드라이기 치고 가벼운 무게 갖추고 있습니다. 세 가지 컬러 제공과 온도 감지 지능형 센서 탑재해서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고 공기 온도 모니터링 및 과열 방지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모드는 차가움, 따뜻함, 뜨거운, 차가운 바람과 뜨거운 순환 바람 제공합니다. 소음도 비교적 작은 편에 바람 세기가 상당히 강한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버튼이 다소 작아 조작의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대부분 강한 바람 세기, 가벼운 무게, 온도 조절의 장점을 이야기하는 인기 헤어 드라이어입니다. 넘버 13. MIXI 디자인 캐리어입니다. 현재 20인치와 24인치 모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디자인 상당히 심플하고 고급스럽고 무엇보다 넓은 손잡이가 마음에 드는데요. 일반 캐리어에 비해 손잡이가 넓어 캐리어 끌 때 빙빙 돌지 않고요. 덕분에 내부 공간도 손잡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지 않아 수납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독특하게 측면 개폐 방식이 아닌 전면 오픈 형태 제품인데요. 다소 낯설긴 했지만 막상 사용해보니 전면 오픈 형태가 더 편하더군요. 물론 일반적인 캐리어에 비해 확장이 안 되기에 더 적게 들어가긴 하지만요. 활용적인 측면, 외부에서 캐리어를 열 때 노출되는 부분이 적어 좋습니다. 전면 커버엔 노트북 및 각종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와이드 트롤리의 장점, 부드러운 바퀴 채용하고 있습니다. 넘버 14. 분실하기 쉬운 아이템들을 쉽게 찾을 수 있는 RF 기반 키파인더입니다. 하나의 송신기로 최대 6개의 수신기를 동시에 제어할 수 있고 수신기는 각각 색상과 번호로 구분되어 원하는 아이템을 쉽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수신기를 부착한 후 송신기에서 해당 버튼을 누르면 LED 조명과 85dB 이상의 비프음으로 최대 약 40m 거리에서도 분실한 물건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433.92MHz RF 주파수를 사용해 벽이나 가구가 있어도 안정적인 신호 수신이 가능하며 모든 수신기와 송신기는 초기 페어링이 완료된 상태로 제공되어 박스에서 꺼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송신기에 전용 스탠드와 라벨이 포함되어 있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넘버 15. 상단을 제외한 모든 면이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메쉬 텐트입니다. 최대 10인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 갖췄습니다. 가격 저렴하고 야외에서 바람 선선하게 통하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햇빛 가리개용으로도 탁월하고 모든 면적이 메쉬 통풍이 가능해서요. 덥거나 답답하지 않고 밤엔 모기로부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크닉이나 캠핑, 낚시 자주 다니는 분들에겐 가성비 좋아 보여요. 150D 옥스포드천 사용했고 비포 고밀도 메쉬 소재 사용했습니다. 탄성이 좋은 섬유 기둥 프레임 사용했네요. ABS 소재 핸드 그립 버클로 간편하게 텐트 설치 지원하고요. 전반적인 재질이 가벼워 이동성과 휴대성도 갖추고 있네요. 야외 활동 많은 분들에게 휴식 공간으로 편하게 사용하기 추천하는 모델입니다.